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아, 칼은 필요 없구나. 오늘은 흡혈귀의 연애방법 초판? 초판? 예판? 하여튼 책을 하나 가져왔어요. 이게 지금 두 번째 찍는 거예요. <laughs> 죄송하지만 원래 다 wrapping이 돼 있었고 방금까지 잘 뜯고 막 안에 내용 이제 막 소개하고 있었는데 안에 이런 게 있어요. 이거 이 시리얼 코드가 있더라고요. 모르고 찍어버렸어요, 시리얼 코드를. 그래서 지금 다시 촬영하고 있어요. 아시죠? 저는 편집 없는 방송입니다. 편집은 없지만 제 촬영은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고, 제 이거가 지금 그 안드로이드 플레이스토어에 나와 있는 novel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드벤처라고 해야 되나 novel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요즘에는 visual novel이라고 많이들 하는데 하여튼 novel 게임이고, 초판, 그러니까 예판에 한해서 이런 사은품을 주는 것 같아요. 백그라운드 뮤직이 담긴 CD하고 책갈피하고, 그래서 구매하게 됐어요. 이거 그 플레이스토어 들어가면은 간단한 줄거리가 나오는데, 소꿉친구하고 여동생하고 정체를 알게 된 같은 반 친구 흡혈귀, 이 셋하고 남자 주인공하고 꽁냥꽁냥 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토리, 그러니까 그 설정 자체도 괜찮은 것 같고, 뭐 조금 흔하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고, 그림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 그리고 가격도 한 권에 7,000원, 한 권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1이라고 안 나오는 거 봐서 한 권밖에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돈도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질렀어요. 그냥 정확히 게임도 못 해봤어요 아직. 이게 체험판이 있고 그 돈 내고 하는 판이 있는데, 돈 내고 하는 거는 아직 좀 그렇고, 하여튼 체험판을 다운을 받았는데 제가 요즘에 너무 바빠갖고 플레이를 못했어요. 얼른 플레이를 해봐야 되는데, 여튼 그래서 이렇게 사게 됐고요. 여기 보시면은 시드 노벨 공모전이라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공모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써놓은 소설이 좀 많은데, 제가 이래봬도 이렇게 보여도 취미가 소설 쓰는 거거든요. 소설 쓰는 취미도 있어요. 제가 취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제 잡방에 오셔서 알겠지만은 만화책도 있고 소설책도 있고 게임도 있고 DVD 영화도 있고 DVD 애니메이션도 있고, 저 그림도 그리고요. <laughs> 소설도 쓰고요. <laughs> 아, 정말 많다.
그런 하여튼 잡다한 걸 다 하기 때문에 소설도 써놓은 게 꽤 있어요. 한번 공모만 해볼까? 심심한데? 아, CD를 뜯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테이핑이 돼 있어갖고 뜯는 거는 좀 그렇고. 그리고 마지막에, 아, 이걸 내가 왜 촬영을 해갖고, 어? 이 시리얼 코드 모르고 촬영을 해갖고 지금 두 번째 찍는 건데, 참, 그것만 촬영 안 했어도 완벽하게 이렇게 딱 한 장이 될 텐데, 아, 딱 왁구가 나왔네요. 얘가 흡혈귀고, 얘가 소꿉친구고, 얘가 동생이네요. 그죠? 얘는 뭐지? 줄거리 얘는 없었는데, 여튼 뭐 읽어보면 알겠죠. 게임을 해보거나. 아마 초판이나 예판 위주로만 이걸 주는 것 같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으셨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늦으신 거니까 괜히 이걸 노리고 구매하지 마시고요. 이거 말고도 지금 또 하나 날라올 게 있어요. 아마 내일 모레 정도 <laughs> 날라올 것 같은데, 아, 그거에 대한 얘기도 지금 한가득이야. 아, 진짜. 아, 왜 두 번째 찍게 되면 만드는 거야. 아, 내 완벽한 내 그 개봉기가 망했어. 개봉기가. 내 완벽한 개봉기가. 아, 진짜. 아, 아쉽네요, 정말. 여튼 오늘은 한 권이니까 짧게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일 모레 날라오는, 배송되는 그 작품도, 아, 작품? 그 책도 기대해 주시고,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seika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